준을요 저는요 어제도 한번 들었는데 대단합니다 이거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의 이 정신을 바로 세우기 위하여 왜 아, 빨리 안 나오나 안 되나 안돼 음, 교육 현장 우리는 민족 중의 역사적 사명을 뛰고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어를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룡에 이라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And so this is a public declaration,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소질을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이룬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문열과 실질을 송상하고 경외와 신의, 우리 박은 상부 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는다. 우리의 자위와 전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 나의 발전의 근본을 깨달아. 따르는 책임과 우물을 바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so 공사하는 국민 정신을 그 높인다. 감흥 in 민주 정신에 투철한 대중개족이 we'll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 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우선에 물려줄 영광된 공일 조국의 we'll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성실한 지민 현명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즐륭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을 일으킨 건국 철학이오.